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 유월 일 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디아블로 포입니다. 이 게임은 hack and slash의 대표적인 게임으로 어둡고 암울한 분위기와 미친듯이 몰려오는 몬스터들 및 거대 보스와의 스펙타클한 전투, 그리고 긴박한 스토리라인 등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은 게임입니다. 전작들과는 다르게 오프라인 플레이를 지원하지 않으며 다양한 스킬을 조합하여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고 다양한 장비와 아이템을 수집하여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광활한 세계에서 여러 지역을 누비며 백사십 개가 넘는 던전과 부가 퀘스트, 각양각색의 전리품 등이 게임의 몰입도를 올려줍니다. 이 밖에 지옥물결 시스템, 악몽 던전 시스템, 정복자 보드 시스템, 망자의 속삭임, 증오의 전장 등 즐길거리가 다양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소울 마스크입니다. 이 게임은 신비한 마스크를 쓴 부족의 마지막 전사가 미지의 대륙에서 생존해 나가는 오픈 월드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신비한 마스크는 대륙의 야만인을 같은 부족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는데 플레이어는 이를 활용해 부족을 확장시키며 생존과 더불어 대륙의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야 합니다. 마스크의 힘으로 끌어들인 부족민들도 서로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들에게 지시를 내려 농장 수확, 생산 라인 관리, 기지 순찰 등 정착지를 운영해 나갈 수 있습니다.
Collect and upgrade your masks. Combined with weapons and seventy-five mystery skills. Unlock a
또한 여러가지 특성을 가진 마스크와 다양한 무기 및 스킬들을 활용해 여러 동물들과 야만인들로부터 생존해 나가야 합니다.
Whispers of ancient magic.
이번 할인 게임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이 게임은 세계적인 인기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원작 시리즈에서 백 년 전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게임 속에서 기숙사를 배정받고 수업을 듣고 스토리를 따라 전투를 치르며 마법과 관련된 각종 수집품을 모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해리포터 게임답게 총 스물여섯 가지의 마법을 배워 활용할 수 있으며 필요 예방 및 마법동물 등 특정 콘텐츠에서만 쓰는 특화 마법 여섯 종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마법을 이용해 다양한 비밀과 퍼즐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Even her odds, shall we?
Welcome to Galacticare.
이번 할인 게임은 갤럭티 케어입니다.
He and I can't wait to get you settled in.
이 게임은 은하계 병원의 경영자가 되어 병원을 건설하고 개성과 병력이 풍부한 직원들의 채용 및 홀로그래픽 분석기 등 최첨단 장비들을 활용해 은하계 최고의 병원을 만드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You guys are open now. Apparently, that's that's good actually, because people were like dying earlier.
환자들은 작은 체구의 여우 원숭이부터 우주선만한 외계인까지 다양한 증상의 환자들이 병원을 찾아오며 플레이어는 증상의 원인을 규명하고 연구해 환자들을 치료합니다.
Glad I can get down to work. It's nice to get back to doing something I actually care about.
다양한 종족의 치료와 다양한 치료시설, 다양한 의료기구들을 활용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며 병원을 키워나가는 독특한 에스에프 병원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Fingers crossed this actually works, or we might all be going to jail.
이번 할인 게임은 아노 천팔백입니다. 도시경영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심시티 시리즈 같이 건설이 목적이 아닌 다른 경쟁자와 에이아이 플레이어와의 외교 및 전쟁, 거기에 경제 요소까지 추가하여 복합적인 재미를 선사합니다. 배경은 십구 세기 산업혁명을 배경으로 하며 산업혁명에 뛰어들어 도시를 건설하고 자원을 모으고 식량을 생산하며 도시를 번영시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함께 사용자 설정이 가능한 샌드박스 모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도시와 무역을 통해 아이템을 교류하고 수가 틀어지면 전략적인 전투도 치러야 합니다. 여러가지 복합적 재미가 합쳐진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입니다. 이 게임은 영웅적 판타지 세계에서 플레이어가 주인공이 되어 폭군 드래곤 로드를 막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에프피에스 알피지 게임입니다. 보더랜드 투에서 파생된 스핀오프 작품으로 보드게임과 같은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플레이 방식은 메인 퀘스트를 통해 전투와 스토리를 즐길 수 있으며 그 사이에 여러 소소한 던전과 랜덤 encounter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발생하면 바로 에프피에스로 전환이 됩니다. 다양한 원소들이 등장하고 이에 상응하는 무기와 총기들이 등장, 여기에 마법 주문, 근접무기 장비들이 추가되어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고 캐릭터 또한 다양한 클래스가 존재하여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보더랜드 팬이나 독특한 에프피에스 게임을 원하시면 추천드립니다.
We need more calcium out here!
이번 할인 게임은 워해머 포티 사우전드 다크타이트입니다. 이 게임은 거대한 하이브 시티 테르티움에 진입해 도시에 숨겨진 비밀을 밝히는 사 인 협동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클래스 선택과 헤어, 옷, 타투 등 외형적인 부분과 캐릭터의 성격과 보이스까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벨이 올라갈수록 패시브 스킬, 무기, 외형 등의 다양한 요소들을 해금할 수 있어 재미를 더합니다. 워해머 팬뿐 아니라 협동 에프피에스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엘더랜드입니다. 이 게임은 고딕 양식의 아트와 세밀한 픽셀 그래픽, 그리고 레벨 디자인 등을 통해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액션 게임을 충실히 재현하였습니다. 플레이어는 캐릭터의 외모와 스킬, 능력치, 무기까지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모험과 전투를 통해 적으로부터 전리품을 습득해 장비를 제작하는 것도 가능하여 육십 종 이상의 적들과 십이 종 이상의 보스들이 플레이어와의 전투를 기다립니다. 레트로풍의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라이카 에이지드 스루 블러드입니다. 이 게임은 인간형 동물들이 살고 있는 세계를 배경으로 점령군에게 억압받는 부족의 일원인 코요테의 전사가 되어 복수의 여행을 떠나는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총을 무기로 하며 오토바이를 타고 적과 전투를 치릅니다. 맵에는 크게 점프할 수 있는 곳이 배치되어 있어 화려한 오토바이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상점에서는 새로운 무기를 제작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이를 위한 제작 아이템을 모으기 위해 지도 곳곳에 있는 자원을 수집해야 합니다. 오토바이를 활용한 화려한 모토베니아 액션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칠쿠아리움입니다. 이 게임은 작은 어항에 물고기를 키우는 게임입니다. 그냥 물고기와 아이템을 사서 먹이를 주고 잘 키워 팔고 그 돈으로 다시 물고기와 아이템을 사서 다시 파는 작업을 반복하는 방치 관상용 게임입니다. 이 과정에서 돈이 모이면 더 좋은 아이템과 물고기를 사 더 큰 수익을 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게임인데 실제 플레이 시간은 적습니다. 간간히 느긋하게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Bring us the girl and wipe away the debt.
극찬을 받은 전편이 해저도시에서의 모험을 그렸다면 이번 작품은 광활한 공중도시에서의 모험을 그렸습니다. 전작들과 마찬가지로 부패한 정치 사상들을 비판하는 메시지로 가득하며 백인 우월주의나 인종차별을 대놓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전투는 총기 액션과 마법을 적절히 조합하여 사용하며 모션과 음향, 타격감 등으로 인해 화끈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포함되어 있는 디엘씨 바다의 무덤은 바이오쇼크 일 편의 프리퀄로 에피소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타임라인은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바이오쇼크 일 편, 바이오쇼크 이 편이며 먼저 인피니트로 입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몰입도 높은 영화 같은 연출과 스토리의 명작 게임 추천드립니다.
The details elude me now, but the details wouldn't change a goddamn thing.
自分好みの爆撃者 を育成できる食堂 システム。
이번 할인 게임은 잔월의 쇄궁입니다. 이 게임은 쓰리디 던전 탐험 알피지 장르로 한정된 인원으로 팀을 구성해서 다양한 적들과 함정이 가득한 던전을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ここのつ の食堂から一つを選 び、スキル を磨け。
한정된 팀원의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여 느닷없이 나타나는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재미를 추구합니다. 던전에 들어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아이템이 한정되어 있으며 시야 제한, 함정, 독, 갑자기 나타나는 적 등 긴장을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 항상 존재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노맨즈 스카이입니다. 이 게임은 우주선을 타고 행성에서 행성으로 이동하며 은하계의 가장 희귀한 재료들과 기술을 찾는 설정으로 놀랍고 흥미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성은 놀랍도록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고 어떤 행성은 척박하고 기괴한 환경을 보여주는 등 수많은 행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색다른 게임을 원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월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탁 트인 평지 대신 가파른 절벽 위에 매달린 채 절벽 안쪽에 매장된 광물을 채굴하고 절벽 바깥쪽에서 몰려오는 괴물을 처치해야 하는 채굴과 디펜스가 합쳐진 컨셉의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세기말적 분위기와 어두운 배경음악이 게임의 몰입도를 올려줍니다. 채굴을 하면서 괴물들을 상대하고 그걸 반복하다 보면 채굴 속도도 빨라지고 괴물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반복 플레이를 통해 성장을 하는 원초적인 재미를 주는 게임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